자, 얘들아, 어느 회사 직원들의 이제 출근 시간이 이제 평균이 66.4분, 표준 편차가 15분이다, 얘들아, 출근하는데. 그래서 내가 이제 출근 시간을 X라고 좀 놓게 되면 왼쪽에 좀 쓰면 X에 대한 정규 분포가 66.4, 표준 편차가 얘들아 15니까 이렇게 너희가 써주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출근 시간이 얘들아 73분 이상이면 그 중에 40%, 그러니까 좀 오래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자. 73분 미만이면 20%가 얘들아 이제 지하철을 이용을 하고 나머지는 얘들아 지하철이 아닌 교통수단을 이용하였다. 뭐 이렇게 좀 되어 있어. 그래서 너희가 이제 그 출근한 이 회사 직원들 중에서 임의로 선택한 한 명이 지하철을 이용하였을 확률, 뭐 요렇게 너희가 구하는 건데, 그 조건부 확률에서 내가 제일 많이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니네 조건부 확률 강의가 두 개로 좀 나눠져 있어, 얘들아. 두 번째 강의에서 내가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RPM에서 뭐 니네 뭐 A 공장이랑 막 B 공장 같은 거 있었던 문제 기억나니? 그러니까 뭐 A 공장 가서 뭐 정상으로 제품이 탄생할 확률, 뭐 A 공장 가서 불량일 거, B 공장 가서 뭐 정상일 거, B 공장 가서 불량인 거. 니네 얘들아 요거 두 개 있잖아. 그 공장 입장에서 사건이 두 개고 불량 입장에서 불량이냐 정상이냐가 두 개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얘들아 예측 가능한 게 몇 개가 되는 거야? 네 개가 지금 좀 되는 거 맞아. 참고적으로 얘들아 얼마 전에 고2 애들 이제 조건부 확률 강의를 한번 쭉 했는데 그 니네 원래 조건부 확률 재생 목록 단톡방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거 알지? 거기에서 이제 원래 너희가 했던 고3 친구들이 봤던 그 조건부 확률 이제 1강이랑 2강도 있는데 그 밑에 좀 보게 되면 얘들아 이제 고2 버전으로 1강이랑 2강 같은 경우도 있어. 조금 더 이제 좀 자세하다 그래야 되나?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런 항상 조건부를 못 푼다는 거는 이 네 가지 그 무엇이냐 얘들아 케이스를 이야기를 못 하는 거니까 너희가 이제 뭐 이건 조건부 확률을 물어본 건 아니지만 조건부랑 좀 관계가 좀 있단 말이야. 네 가지 그 예측을 좀 해야 되니까 필요한 친구들은 좀 봐줘도 얘들아 괜찮지 않을까 싶어. 그래서 너희가 이제 그냥 어떤 사람이 얘들아 지하철을 얘들아 이용했을 확률이 그냥 합의 법칙으로 조건부 중에 두 개가 되는 거거든 사실. 그냥 73분 이상인데, 그러니까 출근 시간이 얘들아 73분 이상인데 지하철을 탈 수도 있고 73분 미만일 때 얘들아 이제 지하철을 탈 수도 있으니까 그 두 확률이 어때야 돼? 더해져 있어야 되는 거 맞아? 그러니까 니네가 그냥 편하게 회사에서 눈 감고 아무나 하나 뽑았어. 근데 걔가 얘들아 지하철을 이제 뭐 할 확률이야? 이용해서 이제 왔을 확률을 구하는 거잖아. 그 합의 법칙이 73분 이상일 때 탔거나 지하철을 73분 미만일 때 탔거나 둘 중에 하나니까 얘들아 두 개를 우리가 뭐 해주면 돼? 더해주면 좀 되겠지. 그래서 수식으로 쓰게 되면 이렇게 돼. X가 출근 시간이니까 X가 73 이상인 애들을 골랐을 때 그 중에 얘들아 몇 프로가 지하철을 타는 거야? 40%니까 곱하기 몇이 되니? 0.4 이렇게 좀 되겠지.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X가 73 미만이라면 너희가 이제 그 중에 20%가 얘들아 지하철을 탔다. 그래서 위에 거랑 아래 거 확률을 우리가 뭐 해주면 돼? 그냥 더해주면 되는 거야, 단순하게. 그리고 이제 확률을 구할 때도 어차피 요거 하나만 계산하면, 뭐 둘 중에 하나 계산하면 요 확률은 위에 거에 뭐가 되는 거야? 여집합이 지금 되는 거 맞아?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만 계산하면 되겠지. 그 x가 73 이상인 걸 계산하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. 73에서 얘들아 66.4를 빼주면은 몇 나오니 얘들아? 6.6 나오나 얘들아? 그럼 6.6을 너희가 이제 15로 나눠주면 5분의 2.2인가? 그럼 너희가 이제 몇 나오니 얘들아? 50분의 22니까 0. 몇이야? 0.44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너희가 이제 x가 73 이상일 확률을 z로 환산하면 0.44 이상이 되는 거니까 얘들아 0부터 0.44가 0.17이니까 그 이상의 확률은 0.5에서 빼주면 0.33 되겠지. 그래서 너희가 0.33에다가 몇 곱하면 돼? 0.4 곱해주시면 되고 요 녀석은 0.33에 얘들아 뭐가 되니까 여사건이 되니까 0.67 되겠지. 거기에다가 0.2 곱해서 너희가 더해주시면 돼. 자, 조건부 문제는 아닌데 그냥 이거 너희가 네 가지로 한번 생각을 해봐. 지하철을 너희가 탔거나 말거나, 그 다음에 73분보다 얘들아 이상이거나 미만이거나, 사건이 두 개 두 개 있으니까 예측 가능한 경우의 수가 총 몇 가지가 있는 거야? 네 가지가 있는 거 맞아? 그러니까 아까 내가 말한 야 A 공장 가서 정상 불량, B 공장 가서 정상 불량, 이렇게 네 가지를 예측할 수 있듯 너희가 얘들아 이 문제에서 73분 이상인데 지하철이냐 지하철이 아니냐, 또 73분 미만인데 지하철을 탔냐 안 탔냐, 이렇게 너희가 네 가지를 예측할 수 있어야 돼. 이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. 두 가지 확률이 뭐 산수는 너희가 좀 해봐야 되라. 두 가지 확률을 너희가 더하는 것으로 이제 해버리면 되고, 충분히 여기서 얘들아 조건부 확률로 얘들아 낼 수도 있는 거야. 이 문제를 막 변형해가지고 지하철을 얘들아 이용하였을 때 73분 뭐 이상 걸렸을 확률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 맞아? 그러면 너희가 지하철을 이용하였을 때라고 했으니까 분모가 말 그대로 요게 되는 거지. 맞니 얘들아? 그 다음에 지하철을 이용하였을 때 73분 이상이다 라고 말하면 요 녀석이 얘들아 얼로 올라가? 분자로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충분히 얘들아 조건부 확률로도 좀 낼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